우리는 건강해지려면 무언가를 반드시 참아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덜 먹고 맛있는 음식은 피하고 식사는 늘 노력과 인내의 대상이 되었죠. 하지만 제이미 올리버는 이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문제는 먹는 양일까요? 아니면 먹는 선택일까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존재가 아닙니다. 음식은 혈당을 움직이고 몸의 염증을 키우기도 반대로 회복을 돕기도 합니다. 현대인의 식탁에는 너무 많은 가공식품이 올라옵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정제된 밀가루는 금세 허기를 되돌려줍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몸은 항상 피곤하고 살은 쉽게 찌며 건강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새로운 유행 식단도 비싼 슈퍼푸드도 아닙니다. 자연에 가까운 음식으로 조금만 되돌아가면 됩니다. 통곡물, 채소, 과일, 좋은 지방과 충분한 단백질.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몸에 부담을 남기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건강식은 맛이 없다고, 건강식은 비싸다고 말이죠. 하지만 이 책은 그 생각이 오해였음을 보여줍니다. 집에서 만드는 간단한 식사만으로도 충분히 맛있고 오래 지속할 수 있는 건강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식단이 아닙니다. 오늘 한 끼에서 흰 밀가루를 통곡물로 바꾸는 선택. 설탕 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선택. 포장된 음식 대신 집밥을 한 번 더 선택하는 것. 건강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결심이 아닙니다. 매일 식탁 위에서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제이미 올리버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약보다 강한 것은 음식이고 가장 현실적인 치료는 바로 오늘의 식탁 위에 있습니다.